오늘 본문은 혼돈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분으로 등장합니다. 어, 혼돈이 어디에 등장합니까? <laughs> 본문에 어디에 등장합니까? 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에서 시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이 다스리신다. 위엄을 갖추시고 능력의 허리띠를 띠시며 다스리신다. 그러므로 세계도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한다. 여러분, 어, 주님이 다스리신다라는 이게 좀 의역을 되게 많이 한 거예요. 원래 이제 히브리어로 따지면 주님은 왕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는 왕이시다 또는 여호와가 왕이 되셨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제 옷을 입으시는데 어떤 옷을 입으시냐면 사실 개정개역이 조금 더 그 부분은 잘 번역한 것 같아요. 개정개역은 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어도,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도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무슨 옷을 입으셨대요? 능력의 옷을 입으셨대요. 근데 어, 또 개정개역은 여기서 생략을 좀 했어요. 원래 히브리어를 보면은 어, 능력의 옷을 입으셨고 권위의 옷을 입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능력과 권위는 다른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권위는 권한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여호와께서 왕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왕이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옷을 입으셨는데 어떤 옷을 입으셨냐면 이 세상을 다스릴 권한을 갖고 계실 옷을 입으셨고, 두 번째, 이 세상을 다스릴 권한도 있을 뿐더러 다스릴 능력도 있으실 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으로 띠를 띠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인 것 같으세요? 구약 성경에서 띠를 띈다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기억나시는 그 순간들이 있으신가요? 유월절을 어떻게 지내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띠를 띠고 띠를 띈 상태에서 먹어라. 왜죠? 급하게 도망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띠를 띈다라는 의미는 어떤 한 시기가 된 거예요.
네. 네, 구약 성경에 두 가지 케이스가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도망가는 케이스예요. 띠를 띠고 도망가는 거죠. 우리 따지면 사실 띠라고 얘기하지만 그 여러, 여러분도 아마 경험 안 하셨겠지만 그 보자기를 이렇게 메고 다녔던 가방이 아니라 이 안에 뭐 간식이나 도시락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띠 안에는 중요한 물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laughs> 허리띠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허리띠가 아니라 대부분 아 벨트. <laughs> 그러니까 벨트, 물론 벨트를 매요. 벨트를 매는데 벨트를 뭐 겉옷 하나만 있기 때문에 펄럭이지 않기 위해서 벨트를 맬까요? 그때는 천이 굉장히 고가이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띠가 우리로 따지면 가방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께서도 그래서 띠 가지고 가지 마라. 원래 거기 띠예요, 띠. 네. 가방 가지고 다니지 마라. 가서 그냥 주는 대로 먹어라. 비상식량 챙겨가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띠를 띈다라는 거는 첫 번째는 도망갈 때 어떤 간단한 물품들, 귀중품, 그다음에 도시락, 뭐 요 정도 들고 빨리 나가라. 이럴, 이럴 때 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빨리 도망가야 될까요? 그럼 다른 케이스겠죠. 이제 띠를 띠고 뭘 해야 할까요? 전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비상식량을 놓고 띠를 메고 가서 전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쟁을 할 준비가 됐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왕이세요. 왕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이 땅을 다스릴 권한도 갖고 계시고 이 땅을 다스릴 권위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세력과 언제든지 싸우실 준비가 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우리의 삶과 교회에 좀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왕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법으로 이 교회를, 여러분의 삶을 다스릴 권한을 갖고 계시고 능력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해내지 못하는 그 영적 세력과의 전투를 마땅히 우리 대신에 싸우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거를 우리는 적용할 수 있죠. 이 절은 그 기간과 범위를 얘기하는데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히 계셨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그리고 능력과 권한과 띠를 띠신 상태에서 다스리시는 그 기간이 언제까지라는 거예요? 영원히 하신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어떤 것과 맞서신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주님, 강물이 소리를 지릅니다. 강물이 그 소리를 더욱 높이 지릅니다. 강물이 미친 듯이 날뛰며 소리를 높이 지릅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강물이 정확하게 번역하면 사실 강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큰 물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큰 물. 큰 물 또는 큰 홍수, 홍수로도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엔에이에스비라는 이제 성경 번역 버전에서는 홍수라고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제가 엔에이에스비를 참고하는 이유는요, 가장 문자적으로 히브리어를 영어로 번역한 게 엔에이에스비예요. 그래서 엔에이에스비는 아마 무료로 풀렸습니다. 라이센스가 아마 무료로 풀려서 여러분이 뭐 인터넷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번역본이에요. 어, 그 가장 원어를 문자적으로 해석한 성경입니다. 혹시 이에스브이 성경 읽으시는 분 계세요? 안 읽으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여기 새 번역 되게 좋은 성경이에요. <laughs> 새 번역 읽으셔도 됩니다. 이에스브이 같은 경우도 원어를 너무나 많이 반영한 성경인데 신학적인 판단을 가지고 번역된 성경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큰 물, 홍수 그러면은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물은 사실은 고대 근동 아시아에서는 생명과 관련된 어, 개념이죠. 그래서 물이라는 것을 생명과 관련돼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치니라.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어, 되게 그 동산, 동산교회에서 하는 되게 유명한 그것도 생수의 강이죠. 네. 왜냐면 물은 생명을 뜻하니까요. 그리고 이스라엘도요, 물에 의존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늦은 비와 이른 비가 제때 내리지 않으면 그때 농사가 망해요. 이스라엘에 비가 딱 두 번 내리거든요. 이때 두 번 내리지 않으면 이제 뭐 흉년이 드는 거죠. 또 한 가지, 물은 어떤 것을 뜻하냐면 혼돈과 무질서를 뜻하기도 합니다. 큰 물이 일어나거나 그곳에 홍수가 일어나서 모든 것을 휩쓸어 갔을 때에 그곳에 어떤 것이 남게 되죠? 남는 게 없게 되는 거죠. 잔해만 남게 되고 폐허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 아시아에서는 물은 생명을 뜻하기도 했지만, 그래서 우물가를 중심으로 무역로가 형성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물은 언제든지 그 지역을 휩쓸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보면 그 문명이 강이 넘쳐서 범람하는 것 때문에 농사가 잘 되죠. 일정 부분 강이 넘쳐야 됩니다. 근데 강이 지나치게 넘치면은 그 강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큰 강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홍수 피해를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가 근처에는 하층민들이 살았습니다. 굉장히 그 낮은 계급들이 살았고, 강가에서 좀 멀리 떨어져 홍수 피해가 없는 높은 곳에 항상 귀족 계층이 살았던 것이죠. 어, 그런 의미에서 물은 언제든지 혼란을 줄 수 있고 무질서를 야기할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고대 근동아시아에서는 물이 혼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나안 신화와 고대 근동 신화에서도요, 어, 그 최고신이 언제나 물과 싸워요. 그 물이라는 것이 신과 대적하는 개념으로서 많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시인이 그런 배경 속에서 뭘 표현한 겁니까? 하나님이 어떤 것과 맞서 싸우시는 분이신 거예요? 혼돈과 무질서와 맞서 싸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심지어 여러분, 은사는 너무 좋은 거지 않습니까? 좋은 거잖아요. 은사 많을수록 좋아요. 은사가 많이 받을수록 좋은 거죠. 당연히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그런데 그 은사조차 바울에 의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도 질서에 맞게 사용되어져야 된다. 아무리 좋은 거를 갖고 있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방향성으로 사용되어진다면 우리의 질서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하나님은 혼돈과 무질서와 싸우시기 위해 권한과 권위도 갖고 계시고 언제든지 싸우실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준비도 되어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전투는 어떻게 보면 어, 영적 세력인 사단과의 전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가운데에서 무질서와 혼란을 야기하는 것들과의 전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이 무질서를 가져오고 어떤 것이 혼란을 가져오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뜻은 좀 명확해요. 네 인생의 주인이 나다. 언제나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중심적으로 어떤 판단을 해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무질서가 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혼란이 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어, 제 생각은 우리가 그 예수께서 사용하시는 전략 가운데 하나가 겨자씨 전략과 누룩 전략이잖아요. 네. 그래서 겨자씨 한 알이 심어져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잖아요. 사실 한 영혼 한 사람 전략이거든요. 예수님이 많은 제자들 가운데서 열두 사도를 부르셨고 그 열두 사도를 부르신 다음에 또 세 명을 특별하게 더 부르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언제나 중요한 순간에만 데리고 다니셨죠. 근데 반대로 <laughs> 바리새인의 누룩이라고도 얘기하셨죠. 그렇죠? 그러니까 악한 것, 무질서, 그 다음에 혼란, 이것도 우리 가운데 곰팡이처럼 누룩이 될 수 있어요. 곰팡이는 처음 보면 바로 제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제거하면 안 되죠. 네, 뭐 알코올이라도 뿌려서 <laughs> 네. 그냥 제거하면 곰팡이균이 남아있잖아요. 네, 저희 집에 곰팡이 많이 펴서 제가 잘 알거든요. 네. 저희 집에 뿌릴 때는 그 여러분 그 안경 써야 되는 거 있잖아요. 엄청 센 거. 네. 제가 그 지금 기관지가 굉장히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전까지 몰랐어요. 근데 작은 방에 들어가니까 어? 곰팡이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시 뿌려야겠구나. <laughs> 여러분, 우리 가운데 무질서와 혼란이 침투했을 때도 우리는 주의 법으로 반드시 그것을 제거해 나가는 어떤 훈련이 필요합니다. 네. 그것이 저는 우리 하나님이 나의 삶의 왕 되시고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절에 보면 아무리 큰 혼란이 있고 아무리 큰 무질서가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더 그것보다 어미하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물소리보다 더 크시고 미친 듯이 날뛰는 물결보다 더 어미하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은 더욱 어미합니다. 여러분, 어미하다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엄청나다? 엄청난 위엄을 갖고 계시다? 뭐 국어사전을 제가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 국어사전에서는 엄하고 위풍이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놀랍고 기이하고 초월적인 것이 드러나게 하기 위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사실은 번역이 저는 전능이라는 번역이 좀 더 정확한 번역이에요.
네. 영어 번역으로 majesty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큰 물소리, 혼란과 무질서를 어, 완전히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음, 어, 이 혼란과 무질서가 창조주의 질서를 계속해서 위협하고 창조주의 질서를 계속해서 깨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절대 깨지지 않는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인간이 하나님의 질서를 많이 깨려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를 잘못 다스리는 바람에 엄청 큰 문제가 현재 발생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법칙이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을 안 지켰기 때문에 생긴 부작용 아닙니까? 네. 어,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에서 우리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질서, 주님의 다스림을 어떻게 나타내는 어, 상징적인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주님의 질서를 찾기 쉽지 않잖아요. 너무나 세상은 혼재되어 있으니까요. 그것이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주님의 증거는 견고하게 어, 직역, 직역한 게 맞는데 주님의 증거라고 얘기하는 여기서 testimony라는 단어, 이제 증거라는 단어가 맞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구약 성경의 맥락에서 이 증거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을 때는 보통은 율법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세계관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의 증거가 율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다스림의 드러난 증거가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거룩히 단장하고 거룩함으로 단장하고 있대요? 주님의 집이 단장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상징하는 이 율법과 그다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다스림을 간접적으로나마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절에 주님의 율법과 주님의 성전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로 따지면 어떨까요, 여러분? 율법 이러니까 좀 딱딱해 보이는데 주의 말씀과 주의 말씀이 지배되는 이 거룩한 교회 안에서 우리는 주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예배 때마다 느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느끼기 위해서 소망하지 않으세요? 혹시 저희 다섯 가지 핵심 가치 외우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질문할까 봐 지금 다들 고개를 숙이시고 <laughs> 네, 네, 저희가 어, 제가 굳이 얘기하자면 찾는 이 중심, 진실한 공동체, 균형 있는 성장, 안팎의 변혁, 소망하는 예배죠. 네. 그 소망하는 예배, 무엇을 소망합니까? 사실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 다스리시기를 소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길 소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배 때마다 주의 말씀과 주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죠. 솔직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순진한 대답 아닙니까? 순진한 말 아니에요? 마치 하나님 다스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전쟁이 끊이지 않고요. 어딜 가나 가난한 자가 있고요. 어딜 가나 정의와 사랑이 보이지 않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것을 다 가리고 나서 믿음의 영역으로 바라봐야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날 다스리십니다 라고 우리가 선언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대부분의 삶은 현재 우리 돈에 의존하잖아요. 그래야 생활하고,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의 시간을 돈을 벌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물론 너는 안 그러잖아 라고 쳐다보신다면 <laughs> 네, 맞습니다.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돈을 벌기 위해서 <laughs> 살아가고 있질 않죠. 네. 하지만 제 아내를 통해서 열심히 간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넘게 계속 대화를 나눴는데, 아내가 요새 고민하고 있는 것은 공동 사회생활하면서 차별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 아내가 쓰는 방법은 바보인 척하는 거.
냄새가 나도 냄새가 안 난다고 얘기하고 다니고, 네. 들었음에도 듣지 않았다고 <laughs> 얘기하고 다니고, 네. 어, 전 못 들었는데요. 어, 누군가가 이제 계속 냄새를 풍기, 정말 이제 몸에서 냄새가 많이 나시는 분이 계신다면, 어, 저는 비염이 있어서 <laughs> 제 아내가 냄새에 진짜 민감하거든요. 처절하게 차별 안 하기 위해서. 네, 누군가가 이렇게 막 뒤에서 누군가를 욕하고, 뭐 자기도 욕하고 싶은데 같이 차별하지 않기 위해서 어제 노력하는 아내를 어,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그렇잖아요. 사실 그냥 오늘 하루를 놓고 봤을 때 하나님 날 정말 다스리셨나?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 영역이 어떤 영역이에요? 믿음의 영역인 거예요. 네. 믿음의 영역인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전쟁과 슬픔과 그리고 내 삶 가운데서도 마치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것 같은 어려움이 있는다 할지라도 나의 주, 나의 주인은 누구시다? 왕이신 하나님이시다. 나의 혼돈과 무질서를 항상 무찔러 주시는 분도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그 법인 성경과 주님의 거처인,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현재는 그래도 주님의 임재가 계속해서 살아 숨쉬는 교회 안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믿음을 발견하고 다시 한번 갱신하고 내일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눈앞에 있는 현실만 쫓게 될 겁니다. 이득만 쫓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내 삶의 무질서를 무찔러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교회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꿈꿔야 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엄청나게 산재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믿음의 눈으로 나를 지금 다스리고 있는 하나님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릴 권한과 능력과 그리고 준비, 싸우실 준비조차 되시고 계신다는 것을, 나를 위해 그렇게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선언했던 바울의 선언처럼 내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의 법을 내 삶에 적용시키며 주의 다스림대로 살아가기를 믿음의 눈으로 선언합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우리 지금 이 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께 믿음의 눈을 열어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주님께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하고 아버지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